오늘 소개할 유물은 고대 미노아 문명의 황금 인장 반지입니다. 이 작은 반지는 약 삼천오백 년 전 크레타 섬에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며 그 표면에 새겨진 문양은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를 품고 있습니다. 반지 속에는 여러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마치 어떤 신성한 의식에 참여하듯이 두 손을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 손에는 구체 모양의 물건을 들고 있는데 그것이 재물을 상징하는지 혹은 태양과 달을 상징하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견이 갈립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반지 위쪽에 새겨진 별 모양의 문양입니다. 어떤 학자는 이것을 태양을 의미한다고 해석하고 또 다른 학자는 미노아인들이 숭배했던 천체의 상징이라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고대 외계 문명과 연관 지으려는 가설까지 존재합니다. 유물의 전체적인 구성을 보면 단순히 장식품이 아니라 종교적 제례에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미노아 문명은 풍요와 생명을 상징하는 여신 숭배로 유명했으며 이 반지의 장면도 풍요를 기원하는 제사의식일 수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많습니다. 인물들의 몸에서 날개 같은 형상이 보이는데 이는 신을 섬기는 사제인지 아니면 인간을 초월한 존재를 묘사한 것인지 불분명합니다. 또한 하단에 새겨진 독특한 기호와 무늬는 미노아 문명의 상형 문자와 닮아 있지만 아직 완전히 해독되지 않았습니다. 이 작은 황금 반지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고대 미노아인들은 어떤 신을 믿었는가? 그들은 어떤 의식을 통해 신과 교류했는가? 그리고 왜 이토록 신비로운 상징들을 작은 반지에 새겼는가? 오늘날에도 이 반지는 학자들과 고고학자들 사이에서 끊임없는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역사와 신화 그리고 미스터리가 한데 어우러진 이 황금 인장 반지는 우리를 고대의 비밀스러운 세계로 이끄는 창문과도 같습니다.